안녕하세요. 얼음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 돌로 이 초콜릿 케이스를 부숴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분이 위에서 던, 돌을 던질 거고 제가 이, 이 초콜릿 케이스를 저기다가 놓을 거예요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
자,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만약에 못 깰 것 같으면 <laughs> 구독을 눌러주시고, 만약에 깰 것 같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놓겠습니다. 아, 빗 맞췄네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야. 해보겠습니다. 한 번 더 빗 맞췄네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이게 오늘따라 잘 못 맞... 어, 맞췄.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한번 이 나무 판자로 해보겠습니다. 이건 조금 위험해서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! 이게 튕겨, 이게
비비탄 총으로도 저거 부술 수 있어?
이게 안 됐군요. 이게 튕겨 나갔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한 번 더 더 하고 하, 해보겠습니다. 이, 그, 어? 아이고, 빗 맞췄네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
아, 맞췄네요. 이제 구독을 눌러주실 거죠?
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이 얼음
네. 얼음티비 구독 좀 눌러주세요.